공항 도착. 아우, 졸려. 겁나 피곤해.
아, 우리 찍고 있는 거야?
음. 일찍 와가지고 또 비상구 자서 공짜로 얻었다, 야.
네.
가끔 비가 오네. 날씨 진짜 씨. 야, 밥부터 먹자. 아, 아. 아우, 겁나 졸리네.
어?
아, 엄청 졸려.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애기 밥이 좋았어?
어, 가서 달라고 그래.
사골 만둣국은 밥이 양이 하자마자 바로 그냥, 아, 사골 만둣국은 원래 밥 양이 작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먹어. 너무 싫어. 만두 하나 주고. <laughs> 하나 먹어도 되지 않아?
아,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밥을.
너도 이거 이따 먹어보면 돼. 맛있어. 아, 이거 밥이라서
야, 이거. 이거 내 한입거리잖아, 밥 이거.
아, 만두국은 떡, 떡이 있어서 괜찮다니까? 어.
아침이라 좀 든든하게 먹어야 돼.
그러니까 떡이잖아.
아, 나 떡 별로 안 좋아해.
그럼 왜 먹었어?
그냥 만두여서.
맛있네. 그치?
오, 사골.
와.
자, 프레젤 어떤가요? 프레젤이 엉망이네요.
발로 만들어도 이렇게 만들진 않겠다. 발로 만들어.
<laughs> 한번 보여줘봐. 가운데 터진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게. 야, 밖에 비 엄청 온다. 응? 어머머머머머머머, 거기 군사지역이지? 날구지.
아령예비? 지금 여기 도쿄예요.
넥스. 나리타 익스프레스. 이십삼 분.
아, 예, 핸드폰 조심해. 핸드폰. 어차피 여기, 여기서 타야 되거든. 이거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큰일 나. 이거, 이거 아니야. 색깔부터가 틀려. 이게 잘못하면 큰일 난다, 이거. 어쩐지 시간이 안 맞더라, 이거.
It will be the Narita Express bound for
오줌은 싫어.
날, 나리 타고 오고 있습니다.
Shinjuku. Please stand.
나리 타고 오고 있습니다, 나리 타고. 야, 생긴 거부터가 틀리다. 고급지다. 빨리 와. 와, 여기 엄청 좋네. 비싼 값을 하는구만.
まもなくドアが閉まります。車内中ほどまでお進みください。Doors are closing.
와, 비싼 값 하네.
그럼 도쿄역에서 긴자 다시 가야 되나? 지금 그냥 도쿄 쪽 가는 거야.
아, 나 진짜 또 씨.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도쿄 가는 거 아니야? 도쿄요.
충전 못하면 큰일 나니까 당연히 챙겨야지. 나와라, 만능탭. 안 타? 이거 직행이야, 도쿄.
아,
우리가 제일 처음으로 내려.
왜 이렇게
비싸니까.
그럼 막 싼 거 있는데 비싼 거 알았지. 내가 안 알아봤다.
숙소 자체가 다르다고.
그럼 그 숙소 가서 무조건 이거 타야 돼.
이게 타는 게 제일 이득이지. 아니면 버스 타든지. 제일 싼 게 버스.
야, 버스 타야 돼.
버스가 제일 싼데 교, 교통체증도 감안해야 되고.
시계.
이게 자유를 싫어하는 게 걸릴 수도 있는 거야.
어우, 내 우리 거 좀 사주세요.
일본이다.
뭐가, 뭐가 좀 잘 풀린다 했다, 씨.
들어오니까 좀 새로우잖아?
영검의 생각.
맛이 너무 갔어.
야, 이거 정거장, 정거장 잘 기억해야 돼. 야, 여기 뭐야?
뭐야? 와, 녹차 막 그런 거야?
어, 찻집인가 보다. 어, 잘 해놨다. 되게 멋있다. 오. 그래서 오, 야, 너 손가락 빛나. 오. 오. 너 에일리언이었구나.
자, 가보세요. 우와.
야, 똑같다, 똑같다. 에. 야, 여기 거리만 돌아다녀도 뭐. 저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돼?
케찹이랑 이야, 맛있겠다. 근데 빨리 먹어. 미쳤어, 이거. 우와. 와, 영롱하다, 영롱해. 오늘 마무리는 로손. 어, 날씨 되게 좋네. 오늘은 좀 덥대. 저기 크, 엄청 큰 거라고 하던데? 저기 미츠코시 백화점? 오, 엄청 크네. 야, 이게 둘째 날이니까 좀 뭐가 온 것 같다. 아우, 첫날에 잠을 못 자가지고. 긴장. 음, 잘 돼 있네. 잘 나와. 아, 그래, 편하지. 씨, 뭐야. 열차 온대. 열차 온대.
원래 이런 게 붙이고 재밌는
어, 이제 이렇게 기둥 같은 거 있으면은 붙이고 있어. 이러다가 놓고 가면은 큰일 나는 거야.
기차 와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지금 오고 있잖아. 가자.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사람 무지하게 많겠다.
쟤네 현지인이야, 뭔가. 뭐야, 출근하세요?
사람 진짜 많다.
안 그래. 지금 물을 몇 번 리필하는 거야, 지금. 진짜, 씨. 저 물 또 달라고만 해봐. 야, 이거 와사비랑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No, I wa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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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as I was very
아, 나 여기, 여기 봤어, 여기. 이 골목. 응?
아, 슈퍼스테이크.
다 연결돼 있네, 이렇게 다. 저기, 여기, 여기, 여기. 뒷문으로 들어갔어. 맛있네.
유명하단 빵집?
몰라? 와, 사람에 치여가지고 좀. 잘 말하다, 인파. 숙소로 좀 갑시다. 지친다. 아, 차 없으니까 되게 좋다. 여기, 여기, 특히 여기.
빨리 좀 와라, 빨리 좀. 빨리 좀 와. 아줌마 시끄러워요. 아줌마. 신났어, 신났어. 파티야, 혼자. 어? 최고야, 도라에몽 주머니. 최고야. 여기 교통카드, 여기 호텔키. 아, 신주쿠로. 아이고. 자, 켜진다.
켜진다 지금. 이제 켜질 거야. 켜질 거야 이제.
어? 아닌데?
안 켜지는데?
직진, 직진. 아, 왜 이렇게 안 와? 맨날 늦어, 맨날. 에이씨. 아니, 열차 탈 수 있는 것도 못 타겠어. 지하철 너무 멀어. 놓쳤네.
왜 앞에서 나 뭐 대지 말고 찍어. 너 앞에서 내 뒤에 있을 테니까. 가까이 있으면 이상하다니까. 싫어. 맨날 나만 이상하게 찍어가지고.
<laughs> 야, 너 다, 다, 다 찍혔어, 욕한 거. 어? 바로 사라졌네? 야, 어딨냐? 길을 잘못 들었다가. 오! 아, 아이고, 얼마나 넓으면 지하철역에 무빙워크가 다 있어. 와, 진짜 길다. 신주쿠, 와. 얘 또 왜 안 와? 빨리 와. 야, 씨. 무료라서 그런지 사람 무지하게 많네. 시간을 잘못 택했네. 아휴, 여기 간식으로 하네.
아이고, 괜히, 괜히 왔네. <laughs> 역시 뜻대로 되는 거 없어. 와, 죽음이다 진짜. 간신히 나왔네. 간신히 나왔어. 어우, 공포의 신주쿠. 어우, 진짜 크다 신주쿠. 뭘 이상한 거야. 여기, 여기 자체 거리인데.
뭐 알아보는 것보다 그냥 들어가는 게 낫다.
아, 맞지 이거. 맥주 잘 들어가네. 와, 야, 밥 내 스타일이다.
아까 삼 인분 먹었었나?
삼 인분. 어?
그냥 먹으면 아,
하나, 하나도 안 시원한데? 아유, 돈키호테 가자고, 씨, 귀찮아 죽겠네. 아, 와, 돈키호테 저거 진짜. 아유, 야, 아, 나 좀 데리고 가.
나 도쿄 잘 안 한 거 알지?
아우, 아우, 힘들어.
시장으로 하는 거 알지?
아, 진짜. 아우, 아, 진짜. 힘들지? 와, 이건 뭐. 또 올라가. 와. 우와. 아, 여기가 면세 계산대네. 여기가 면세 계산대야. 여기가 면, 면세 계산대. 계산하려면 이쪽에서 해야 돼. 어, 지하로 너가 갔다 오면 될 것 같아. 나 여기서 있을 테니까.
날 혼자 보내면 안 좋을 거야.
아이고.
응?
다 했잖아.
뭐야?
충전, 충전하는 거 아니야?
더 있는데? 빨리 갔다 가자. 어우, 좋아. 아, 이거 내가 먹고 싶은 것도.
어, 시계, 시계 샀어.
개성좀 푸딩.
오늘 하나, 내일 하나.
아이고. 아, 힘들어, 힘들어. 지나가면 재밌겠지, 지나가면. 맞다. 와, 저녁 늦은 시간이니까 조용하네. 어, 비퍼짐이 심하지? 어, 이렇게 비퍼짐이 심해? 아유, 이제 갑시다. 어떻게 위치를, 잠깐만. 아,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네? 어, 이거 맞는데? 뭐야? 아, 일로 가야 돼. 아니, 못하는 게 아니라 이 구글이 갑자기 난 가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거꾸로 갈 때도 있고 인식이 느려. 날씨 되게 좋다. 삼 일 내내 날씨 좋았네. 빨리 와! 차 많아.
혼자만 이십사.
저기 일 년에 뭐 이천억 매출이라며?
진짜?
아, 신기하다. 줄이야, 줄. 슈퍼카네? 어, 신기하다.
저렇게 크게 찍을 거면 좀 싸게 줘.
야, 티파니 건물 봐. 와. 야, 유니클로 봐. 어마어마하네. 여기 긴자 식스다.
어?
긴자 식스야.
들어가.
와. 메인이야, 메인. 봐봐. 차 없는 거리. 오. 아니, 무슨 다, 건물 하나 통째가 싹 다 명품이야.
그때도 반클리프 되게 큰 거였는데 여기.
진짜 부촌이다, 부촌. 와, 반클리프 봐. 야, 이런 거는 도쿄니까 구경한다. 장난 아니다. 아이고, 벌써 웨이팅 있나봐. 여기 이토야. 십이 층까지 있어. 진짜 높다. 엄청 멋있네.
예.
오우씨. 불빛 너무 좋은데, 이거?
따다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뭐야, 크로우즈 제로야? 내 사이즈가 하나라서 아쉽네.
얼굴 하얗게 나오는데?
돌려봐.
어?
오. 야, 어떻게 이런, 이런 맛을 내지? 야, 깜짝 놀랄걸?
이거 진짜 맛있다.
그지, 그지. 엄청 맛있지.
응. 어, 파란 거.
어, 가자. 건너가야 돼.
号、成田空港行きです。本日空港の座席ミス。
간신히 왔다, 간신히. 아.
국물 먹었어요.
얘네들 면발이 진짜 끝내주네.
약간 이렇게 부모님한테 불효하고 싶으면 데리고 와야 되는 게 일본 여행이야. 너무 힘들어.